오호. 이야, 기가 막힌다.
대표님 요새 한 얼마 정도 버십니까? 솔직하게 좀
1300, 400 정도.
아, 순수입으로 기름값 빼고.
네.
근데 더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?
또 아이템을 많이 늘려야죠 이제 또.
아니, 왜냐면 대표님 같은 마케팅 양이면 제가 봤을 땐 2,000을 벌고도 남았거든요.
근데 아이템이 좀 부족해가지고.
아이템 때문에.
네.
그럼 왜 제 현장을 안 오시는 거죠?
이제 슬슬 배우러 가려고.
그때 지난번에 self leveling 하고 나서 도망가.
아, <laughs> 아, 절대 아닙니다.
<laughs> 예? 아,
아, 그때 많이 배웠죠.
예. 자, 아일랜드 식탁 상판 축소 작업하고 있습니다. 자, 직소로 자를 땐 직소로 자르고 plunge saw를 이용할 땐 또 plunge saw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아일랜드 식탁 길이 축소하기 깔끔하게 작업 완료했고요. 보시면 측판도 문짝 틈도 제대로 해놨습니다. 실리콘 마무리 깔끔하게 했고요. 네, 철수하겠습니다. 어떠십니까? 지금 한 개 작업이.
괜찮습니다.
자, 로보락 S8 맥스 V 울트라. 자, 오늘 여기 지금 3단 서랍 레일 탈거하고 여기다가 이제 로보락 청소기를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리폼 작업을 할 거예요. 아주 기대가 됩니다.
여보세요? 네, 네. 또, 그렇죠.
집수리 리폼의 대가.
됐습니까? 감자가 나오는데 그러니까.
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.
감자가 나오는데.
감자 먹으러 가셔요?
잠깐만, 그 포토타임 한번 해요. 그리고
뻥 뚫린 측판 왼쪽을 마감을 시켰고 이제 우측에 마감해보고 저 뒷판에 우라파 있는 쪽은 냅둘 겁니다.
무조건 해야 돼요.
자, 우측에도 측판 마감했습니다.
난 뭔지 알아. 나도 사고 싶은데. 아, 진짜 겁나 사고 싶더라고. 그래, 공건 한 부장이.
자, 3단 맨 아래 마지막 서랍은 넣었다 뺐다 하는 그런 형식이 아닌 보링을 다시 타공해서 경첩을 달아줄 겁니다.
아, 어디?
자, 필름까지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습니다. 대단해요. 물 새는지 테스트.
일시 중지되었습니다. 충전 도크로 돌아갑니다.
오, 돌아간대, 돌아간대. 나 집으로 간다.
집으로 간다, 집으로 간다. 이제 찍어야지.
오호. 오호. 후진 주차 간다, 후진 주차. 오호. 오호. 오호, 후진 주차. 나이스 샷.
이야, 기가 막힌다. <laughs>